어, 오늘은 저희 입주민들 할리 <laughs> 동호회처럼 그렇게 가게 돼서 목적지도 같고 돌아오는 길도 같아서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네. 음,
한번
간다.
지금 와이프가 삼 번, 제가 사 번, 그 다음에 뒤에 회장님, 저희 아파트 회장님이 오 번으로 오시기로 했습니다.
<laughs>
잘 올라가네. 이제 소리 잘 들리지?
어, 어,
아, 아까는 좀 끊겼어, 지하라서.
어, 어.
<laughs>
<laughs> 출발.
출발.
<laughs>
안전하게 다녀옵시다.
아이. <laughs> 신나네.
어,
매트 블랙이.
어, 매트 그레이인 것 같아.
블랙인가, 그레, 그레인가? 어, 어,
약간 다크 그레이 같이. 좀 어두운 회색. 근데 진짜 멋있다.
응, 응. 멋있네.
어, 덥지는 않아?
어, 어, 땄죠. 근데 습하네.
어, 좀 습하네. 진짜. 비 올 거, 비 올 거라서 더 그런가 봐.
응, 물이 멋있다.
<laughs> 멋있네, 진짜. 우리 이렇게 할리 탈 줄 진짜 몰랐는데.
그러니까. 원래 앞에 계신 분, 그 한 대 있잖아.
어, 근식 형님?
응, 응,
어, 원래 그냥, 그냥 불러. 식 편하게.
응. <laughs>
편집하면 되니까.
응,
평소처럼 해.
아,
달릴 때는 그렇게 안 덥다.
음.
음.
<laughs>
<laughs>
굿.
형님이 나오셔야 되는데. <laughs> 어, 내가 찍었어, 지금.
음, 그러니까. 음.
뒤돌아서. <laughs> 후카시?
<laughs> 가시.
출발.
여기 차들 끼어들으니까 조심해야 되겠다.
어, 맞아. 차가 지금 많네.
응.
일정한 간격으로 두면 차들이 안 끼어드니까.
어, 맞아, 맞아, 맞아. 대신에 간격도 중요하지만 자기 안전이 제일 먼저야.
음. 아, どうだろう.
음, 오셨어, 오셨어.
현님. 어, 어. 현님 때 내가.
<laughs> 회장님. <laughs> 형님 대인잖아요.
<laughs> 何あ の合図はなんだ？
모르겠어, 저거는. 나 모르겠어, 저거는.
<laughs> 어, 나는 그거 아니야?
이란으로 내렸어, 나는.
지금 좀 틴, 머리가 틴틴 돌아요.
어,
일차선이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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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같아.
이런 거 아니야? 아까 머리 위에서.
어, 좁아졌다, 뭐 이런 얘기 같아.
아, 아, 아. <laughs> 아니면 나 화났다. 화났다. <laughs>
<laughs>
속도 다운.
속도, 슬로우 다운.
슬로우 다운. 오케이.
신호다, 신호. 어.
아, 신호가. 가위바위보 하는 줄. <laughs> 짱깨 뽀이.
<laughs>
할리다. 우리는 네 대나 있지롱.
다섯 대,
아? 아, そうだね.
다섯 대, 다. 어,
<laughs> 다섯 대나 있지롱. 本当は여섯 대 난다.
어, 맞아.
すごい ね.
여섯 대 같이 가면 좋은데.
아. 네, 바로 앞에 계신 분 사, 초보인, 초보이신 거야?
어, 어, 근데 남자분이시기도 하고 조금 타보셨잖아, 혼자서.
어. 어, 어,
브레이크아웃. 그래서 완전 초보는 아니신 것 같아.
어, 그니까.
어, 운동신.
완전 프로인데?
어, <laughs>
<laughs> 이게 알았어, 내가. 커브할 때,
어,
엉덩이를, 중심을 좌회전하면, 왼, 어, 왼쪽 엉덩이를 조금 중심을 주고, 어, 우회전하면, 오른쪽에 좀 중심 주면 자유롭게 돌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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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
어.
자기만의 방법을 찾았어?
<laughs> 팁 하나 알려줬네, 내가.
아, 진짜 그게 유용한 팁이 될진 모르지만.
그래?
어?
갑니다.
네.
엉덩이 오른쪽.
어, <laughs> 오른쪽에다 힘 줬어?
아. 차 조심하세요.
네.
뒤에서 회장님이 먼저 들어와 주셨어.
어, 어, 그러네.
어, 어, 아, 맞아.
나도 봤어. 빨간색.
<laughs> 근데 잘 보이니까 좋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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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어,
나 빨간색 좋아해.
어. 나중에 회장님 그만 타신다 그러면 여보가 인수해.
아니, <laughs> 감당할 수 없어, 그 크기는.
<laughs> 너무, 아, 너무 커서?
어, 이거 아이안와사 내가 혼자 그 뭐지, 넘어졌을 때 세울 수 있는데, 그거는 몇 킬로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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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백 킬로미터?
한 사백 킬로지.
어,
아이안은 이백사십,
이백오십.
이백오십이니까.
어,
근데 아이안도 못 세우는 사람도 있잖아.
어. 처음에는 근식이 형님 따라가는 게 힘들어가지고 뒤로 되게 많이 처졌었는데 진짜 많이 성장했다.
응, 응, 응. 맞아. 아,
<laughs>
나의 처음에 이 여러 가지 알려주신 분,
맞아.
아, 연습시켜주셨잖아.
언제 한번 같이 동네 주민분들이랑 타려고 계속 생각은 했었는데
응, 아, 아, 아.
드디어 같이 타게 됐다.
그러네.
음, 합류 조심.
아, 야, 같은 아파트 동에 이렇게 많은 할리가 있는 것도 드물지.
음, 그러니까 같은 동인데 심지어.
모르, 실한게. 어, 다른 아파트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음,
<laughs>
아, <laughs>
내리막길 출발은 편하네.
어, 맞아.
속도 줄이세요.
네.
오케이. 어이구, 부끄럽다. 조심하세요.
아, 괜찮대. 오, 조심.
아, 뭐야?
뒤에서 회장님이 그거 혹시 조심하라고 쏜 거야, 그거.
어.
어,
그러니까 뒤에서 잘 봐주신 거야.
어,
어, 다른 차 조심하라고.
야, ルールがい っぱいあるね。
저런 거 없었으면 그냥, 어, 어,
쫀 냄새.
똥 냄새나? 아, <laughs> 냄새 잘 맡네.
<laughs> 여기 할리 이거 바람막이 진짜 바람 막아주네.
어,
어, 약간 바람이 시원해졌어.
어, 확실히 여기 산 쪽이라서.
응.
근데 뭔가 비가 올 것 같이 그런 약간 예감이 점점 드네.
그러니까, 아,
바로, 바로 출발해야 될 듯.
아, 아,
어, 여기로 가네?
음.
어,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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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여기, 여기. <laughs>
아, 이걸 하는데 이렇게 하는데 여기다 넣어놨는데
뭔가 시간이 천천히 가는 느낌. 내 거 가장 작아. 아, 멋있다. 빨간색. 이거는 오빠 거. 대표님 거. 이번에 사신 차. 내 거.
아, 도끼는 이제 반대편에는 망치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에, <laughs> 손도끼 이만한 건데.
아, 됐어.
근데 나 이 각도로 뭐, 어떻게 올라가?
어,
어려울 것 같아.
천천히, 천천히 가. 혹시 못 갈 것 같으면 얘기를 해.
올라갔다. 어.
오케이.
올라오고 있어?
어, 올라가고 있어.
갔었어.
어, 출발하셨어?
아, 길에서 기다리고 있네.
어, 어, 그러네.
아, 오셨다.
어,
어, 거기 카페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잔 하고 <laughs> 경치 보고 <laughs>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맨 뒤에서 오시는 어, 형님, 그 회장님?
회장님.
어, 맨 뒤에서 오시는 회장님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주셔서 맛있게 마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집에 가서 더 이 차가 있지.
어, 어, 이 차.
<laughs> 저녁에.
<laughs> 어, 저녁 먹어.
<laughs> 여기서 얼마나 걸리지?
글쎄, 한 삼십 분 안으로 도착할 듯?
음,
진짜 뭔가 비가 올 듯 하다. <laughs> 어, 어,
어, 그러니까 냄새가 약간
어.
헬멧에 벌레가 부딪혔, 부딪혔어.
아, <laughs> 그래서 죽었어?
어, 죽었어.
<laughs> 여름에는 그런 것 같아.
사이아크.
어? 비 오기 시작했다.
왜? 비?
빗방울 떨어졌어. 어, 어,
아이고, 스무스한 출발.
어. 어. <laughs>
<laughs> 오, 비가 아프다, 다리에.
어, 맞지. <laughs> 어느 정도 달리면 아프더라고.
<laughs> 음, 야, 진짜 많이 온다, 갑자기.
어, 끝까지 천천히.
아이, 근창 하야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남들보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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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파트 화이팅! 화이팅! 우리 아파트 할리 화이팅! 와, 키라키라 화이팅!